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아이큐의 김종진입니다. 여행이 좋아가지고요, 세계 70개 이상 도시를 여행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대 출신인데요. 이러한 경험을 좀 바탕으로 해서 같이 여행과 관련된 콘텐츠를 제공하면 좋겠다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행아이큐는 ICT를 접목해서 관광 홍보 콘텐츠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이런 모바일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가지고요, 현장에서 터치스크린 키오스크, 태블릿 PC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요, 우리가 재밌게 여행 정보를 제공하고 직접 참여를 해서 소통하는 방식으로 재밌는 홍보 이벤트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처음에 제가 공공누리를 알게 된 것은 콘텐츠를 만들 때 사진이라든가 이런 디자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근데 공공누리라는 곳에 들어갔더니 구하기 어려운 사진들도 많고요. 관광지 사진이라든가 문화재 사진들, 구하기 힘든 것들을 쓸 수 있더라고요. 또 저작권 부분도 상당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 이제 모바일 플랫폼을 만들 때 사용한다든지, 또는 저희가 로드 마케팅을 전개할 때 그 홍보한 차량에 이제 홍보 wrapping을 할 때, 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럭키 박스라는 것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됐는데, 디자인 요소로 이제 전통 문양을 활용해 가지고 이번에 만들어서 사용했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공공누리에서 디자인 요소라든가 사진들을 활용함으로 해가지고 관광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어가지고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또 저희 자체가 더 많이 또 알려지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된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또 많이 받았습니다. 또 그 컨설팅을 통해 가지고 저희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음에 있어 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제가 관광 쪽으로 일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실제 안에 들어가 보면 관광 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요소들을 조금 활용을 해가지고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관광 쪽으로 일을 하시는 분이라든가 외국인들을 타겟으로 이런 관광 콘텐츠를 만드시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아이큐 많이 사랑해주세요.